아니, 유튜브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하드고어입니다. 오늘 제가 알려드릴 공략은 이제 만, 아, 시나리오 일 회차를 다 미신 분들에 한해서 어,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. 시나리오 일 회차를 완료하지 않으신 분들은 제 전 영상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시나리오 일 회차를 다 미신 후에는 이제 Mayhem 모드를 쓸 수가 있죠. Mayhem 모드를 삼 단계를 유지시켜 주세요. 이렇게 이 단계, 일 단계 하면은 확률이 이렇게 아이템 드랍 확률이 확 떨어지기 때문에 무조건 삼 단계를 유지시켜 주신 상태로 하시는 거예요. 자, 이것도 최단 루트예요. 최단 루트고 경험치 엄청나게 많이 먹어요. 한 칠천에서 팔천, 뭐 몇 분 만에 칠천에서 팔천까지 먹고요. 어, 일단 보시면은 만렙을 찍게 되시면은 이 랭크가 이제 또 열리게 되잖아요. 가디언 랭크가. 가디언 랭크도 굉장히 빨리 올릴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전설템은 쌓여서 나중엔 버립니다. 어, 자기가 원하는 템 다 먹고 나면은 더 이상 전설템이 필요, 여기서 나온 전설템은 먹을 필요가 없어져요. 자, 어떻게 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부터. 자, 지도를 여시고요. X를 한번 눌러서 아테나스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테나스는 이동 경로가 딱 하나입니다. 나카포드 여길로 이동을 해주세요. 자, 이동을 하겠습니다. 자, 이동이 되고 있어요. 자, 이제부터 경로를 잘 봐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여기 나카포드가 있고요. 저 이렇게 등을 지고 이제 쭉 외길이기 때문에 여기 외길이, 외길이기 때문에 쭉 어렵지 않습니다. 오른쪽으로 빠지시고요. 자, 오른쪽으로 빠지시고 여기 자판기 이쪽으로 들어오시면 돼요. 쭉 오시고 이제 가는 길에는 적들이랑 최대한 안 싸우겠습니다. 아, 이게 무슨 몇 분 만에 할 수 있는 거냐 하실 수 있겠는데 이거는 한 번만 이렇게 이동하시면 되고요. 그리고 나서는 계속 리셋할 때 제가 원하는 장소에서 리셋을 하기 때문에 상관없어요. 처음만 이렇게 이동하는 겁니다.
빨리 치워버리자고.
이렇게 이동을 하시면 최대한 적한테 덜 두들겨 맞아요. 그리고 웬만한 거 맞아도 안 죽어요. 그냥 뛰세요. 자, 이렇게 계속 이동을 해줄게요. 뒤에 적 한 마리부터 따라오네요. 미니맵 보면. 따라와도 상관없어요. 그냥 쭉 이동할게요. 자, 여기까지 이동을 해서 쭉 더, 더 들어와 주세요. 쭉.
최대한 이런 식으로 이동을 해주셔서 계속 이동할게요. 별거 없죠? 자, 여기까지 와서 이 녀석이 열렸으면 성공한 겁니다. 이 녀석을 기 열리면 여기서 리스폰이 되는 거예요. 이제부터. 자, 이제 여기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쪽으로 정면, 그러니까 이쪽에 문이 있고요. 이쪽으로 가면 안 되고요. 이쪽 틈바구니 쪽으로, 이쪽 돌 사이, 이 돌 사이 쪽으로 쭉 가세요. 여기도 마찬가지예요. 다른 몹 다 무시하세요. 왼쪽으로 붙어서 다 무시하시고 가는 길에 이거 있으니까 요거 주워 주시고요.
부숴서 열어봐야겠어.
그 여기서 바로 왼쪽으로 꺾으면 바로 이렇게 나옵니다. 추파카 브레치가 나오죠. 자, 이 녀석을 잡아줄게요. 자, 경험치 팔천구백 나왔고요. 경험치 팔, 팔천구백 나왔고 전설템 하나 드랍 됐습니다. 자, 여기서 이제 이에스씨 누르시고요. 게임 종료하기 누르고 주 메뉴로 가주세요. 그리고 다시 플레이를 누르고 계속하기를 눌러주세요. 자, 그러면 아까 힘겹게 저희가 여기까지 도착했던 거 이제 다 패스가 되고 바로 여기서 또 시작을 하게 됩니다. 여기 또 문 있죠. 자, 그럼 또 뜁니다. 여기서 시작을 하는 거예요. 또 리셋을 하고 쭉 오셔서 이렇게 바로 왼쪽 또 꺾어주시면 또 이 녀석이 나와요. 이 녀석을 또 가볍게 잡아줍니다.
다른 놈들처럼 그냥 죽어!
자, 그러면 경험치 팔천구백십을 또 먹었죠. 그리고 지금 이리듐도 먹고요. 돈도 먹었고요. 전설템이 또 나왔죠. 자, 그러면 한 번 더 해볼게요. 너무 짧잖아요. 너무 짧죠. 일 분도 안 걸려요, 솔직히. 주메뉴로 또 갈게요. 계속하기. 자, 이 일 분도 안 걸리거든요, 솔직히. 자, 이제 여태까지 왔던 길만 좀 험난해서 오시는 거지. 그래서 바로 이동할게요. 이제 위치 설명 다 드렸죠. 자, 일 분도 안 걸려요. 그 잡는 것까지.
자, 또 경험치를 구천 먹었죠. 경험치 구천 먹었죠. 전설템이 이번에는 두 가지가 떴네요. 아, 세 가지가 떴네요. 자, 이렇게 하시면 되는 겁니다. 별로 어려운 거 없죠. 예, 이렇게 하시면은 금방금방 레벨업도 하시고, 가디언 레벨업도 요거 가디언 랭크도 올리시고, 템 파밍은 뭐 벌써 뭐 한 거 없는데 다 들어와 있죠. 다 전설이죠. 나머지 템 다 버리, 버리고 그냥 전설만 주워, 주시셔도 되니까. 그렇게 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. 아, 여기까지 하드고어였고요. 예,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, 그리고 제발 생방송 좀 들어와서 봐주세요. 예? 생방송 좀 봐줘 제발. 전세계 최초. 이게 전세계 최초. 또 전세계 최초. 음.